안녕하세요, 그냥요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은 좀 다른 각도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레버리지예요. 레버리지라는 이 개념은요, 사실 저희가 그냥요를 시작할 때 처음으로 썼던, 처음으로 소개해드렸던 이 개념인데, 이 레버리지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샘 알트만과 일론 머스크를 비교해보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투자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힌트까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요의 아이디어는요, 실리콘밸리에 계시는 맹성준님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맹성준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맹성준님이 지금, 어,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실리콘밸리 현지의 생생한 느낌을 얻고 싶으신 분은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버리지를 한다 어, 라는 개념, 레버리지 당한다, 레버리지 한다, 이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쉽게 말하면은 도움을 받는다라는 개념이에요. 잘 보시면 이렇게 큰 돌덩이가 있다고 치죠. 이렇게 큰 돌덩이가 있어요. 이 돌덩이를 들려면은 힘이 많이 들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지렛대를 놓고 여기다 작은 힘만 주더라도 큰 힘을 이용해 가지고 이 돌덩이를 들어 올릴 수 있다. 이 개념이 레버리지입니다. 그래서 이 레버리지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도움을 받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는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요, 언제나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도움받고 그냥 공짜로 입 닦는다고요? 그러면 이제 큰일 나요. <laughs> 그래서 도움을 받으면 언제든지 비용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도움을 받았으면 야, 내야지, 내가 도움 줬잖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고, 도움을 받은 사람도 당연히 도움 받은 거에 대한 대가, 비용을 어, 지불해야죠. 그런데 이 비용하고 만약에 이 도움을 받은 것을 통해서 얻는 것, 얻는 것이 있다면, 얻는 것이 더 크다면 도움을 받아라. 근데 만약에 도움 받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데 얻는 것도 없다면 하지 마라, 때려쳐라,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얻는 것이라는 개념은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현재 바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미래, 앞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모두 합쳐서 얻는 것이 어, 도움을 받았을 때 생길 수 있는 비용보다 더 커야 어, 레버리지를 쓸 수 있다, 이런 개념이고요. 사실 어, 자본주의 시대에서 레버리지를 잘 쓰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에이아이 이야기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 에이아이 이야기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왜 레버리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 레버리지라는 관점에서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어떤 두 사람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주인공은요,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만입니다. 글쎄요. 어, 이 두 사람을 이렇게 비교를 하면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두 사람이 너무 극명하게 대비되는 어, 그런 경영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로는 비용, 어, 도움을 받느냐, 얼마나 받고 있니, 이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잘 빌리는 게 중요합니다. 레버리지는요, 잘 빌리는 것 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레버리지 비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잘 빌리고 있냐? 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냐? 이런 질문인 거죠. 일론 머스크 어떠죠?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외부 도움을 안 받습니다. 되게 특이해요. 테슬라는 외부 도움을 안 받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만드는 어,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수많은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거의 외주를 주는데 진짜 일부만 주고 나머지는 내가 할게, 알아서 어, 요것만 주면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게 이제 테슬라의 문화라는 거죠. 굉장히 수직 계열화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장점이 있어요. 장점은 어, 문제가 생겼을 때 리콜한다고 해도 어 그래요? 알았어요. 제가 고칠게요 하면서 여기서 그냥 다 고칠 수 있다는 거죠. 테슬라에서 다 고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부각됩니다. 근데 테슬라는 어, 외부의 도움을 안 받는다. 반면에 샘 알트만의 오픈 에이아이는요, 외부의 도움을 어마어마하게 <laughs> 많이 받는다. 외부의 도움을 어마어마하게 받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엮여가지고 형! 어, 나 같이 죽자! 뭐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픈 에이아이와 엔비디아. 오픈 에이아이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에이엠디도 마찬가지고요. 에이엠디만 아닌가요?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손정의 회장 등등. 아, 정말 안 엮인 사람이 없고 오픈 에이아이가 안 되면 안 되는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질 수도 있는, 모두가 다 엮어서 아, 마치 논개처럼 가, 같이 죽어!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는 거죠. 나 죽으면 너도 죽어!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낼 정도로 샘 알트만은 오픈 에이아이를 통해서 엄청나게 잘 빌리기도 하지만 많이 빌렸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게 많이 빌린 것이 나중에 이제 어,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이나 걱정을 하시는 분도 많은 거죠. 두 번째로는 잘 빌렸으면 잘 써먹어야죠. 이거는 레버리지 비용이 아니라 운용입니다. 얻는 것이 있냐는 겁니다. 어, 비용을 들여서 했으면 얻는 것이 있어야죠. 근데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좀 생각보다 늦다. 생각보다 개발 속도 왜 이렇게 늦어? 너 약속한 것보다 좀 맨날 늦네? 이렇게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물론 다른 회사들보다 훨씬 빠르죠. 훨씬 빠르지만 일론 머스크가 생각했던 것보단 늦어요. 왜냐하면 도움을 안 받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다 먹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지만 늦다라는 단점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늦, 늦긴 하지만 그렇다고 안 한 거냐? 그러면 하긴 한다! 이런 거죠. 하긴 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는 어쨌든 신뢰 자산을 가지고 있긴 한 것 같아요. 믿을만하다. 그래도 늦긴 하지만 그래도 뭘 만들긴 만드네. 자율주행 한참 오래 기다렸지만 어 그래도 하긴 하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샘 알트만 같은 경우에는 빠르죠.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뭐 지금 영리법인으로 전환 이제 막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기업 가치가 영 점 오조 달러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니 이게 나중에 일조 달러, 몇 조, 수조 달러, 어, 수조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좀 막, 어, 엔비디아 젠슨황이 얘기했어요. 어, 아니 그 정도 갈 수 있지. 어, 아니면 안 되면 내가 만들어줘야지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아 이게 지금, 어, 샘 알트만의 오픈에이아이는 잘 돼야만 하는 그런 회사가 돼버렸다, 어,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샘 알트만이 머리를 잘 쓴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너 나 안 도와주면 너도 망해. 어, 한번 생각해봐. <laughs> 이런 식으로 반협박식으로 이걸로 같이 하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써먹는다라는 요 개념은요, 현재에도 중요하지만, 현재까지도 중요하지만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이 개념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미래에 얼마나 많이 얻을 수 있느냐, 이거는 사실 이 미래의 문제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꿈이라고 바꿀 수도 있어요. 얼마나 큰 꿈을 가지고 있니? 사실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샘 알트만도 그렇고 굉장히 꿈이 크죠. 굉장히 꿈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쩌면 꿈의 크기는요, 이 점선을 넘어가게 되면 사기가 된다라고 <laughs> 가정해 볼까요? 그럼 제 생각에 일반인들은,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꿈의 크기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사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왜냐면 뭐 요 정도 한다고 했다가 안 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경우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 생각에 일론 머스크는 한 요 정도쯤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사기에 아, 근접했다가 아닌가 했다가 근접했다가 아닌가 했다가 요 정도 느낌에 지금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가 이제 일론 머스크라면 제 생각에 샘 알트만은 좀 더 사기에 가까울 정도로 꿈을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아, 맞나? 그러면서 사기에 가까울 정도로 큰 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샘인 것 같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 이게 지금 꿈이 너무 커서, 아, 이 샘 알트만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 에이아이로 뭐 되게 좋고 잘 가는 거는 좋은데, 아, 이게 너무 커서, 너무 커서 이것이 샘이 얘기하는 것이 사기가 된다면, 야, 이게 사기꾼이네. 요거, 요거, 요거 말로만, 말로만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돈 빌려가지고는 하지도 못하고 망했네, 이거. 이렇게 생각한다면, 아, 아찔해지는 거죠. <laughs> 여기서 말하는, 아, 이 기업들 뿐만 아니라, 아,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 뿐만 아니라, 아, 너 너무 수많은, 아, 너무 수많은 기업들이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고민, 우리의 투자의 고민도 역시 마찬가지로 샘 알트만의 오픈 에이아이가 제시하는 비전이 진짜 맞냐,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이게 사기, 사기 아니야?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시장에 계속 반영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사기냐 아니냐, 이거는 나중에 가봐야 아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 어쨌든 손, 손 마사요시가 투자한 어, 회사 중에 위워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오픈에이아이도 투자했는데 설마 위워크처럼 안 되죠. 안 됩니다. <laughs> 이런 경우가 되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오픈에이아이도 끊임없이 더 혁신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서 잘 해주길 바란다. 이렇게 <laughs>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이제 일론 머스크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체적으로 하다 보니까 좀 늦다라는 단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글쎄요. 공급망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요. 공급망, 특히나 physical 에이아이, 제조와 관련돼서 공급망을 독립적으로 운용한다? 아, 저는 요거는 상당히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중국이 있잖아요. 중국 없이도 물건을 만들 수 있느냐 따져보면 와, 테슬라 말고는 상당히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여기까지 생각하고 공급망을 이렇게 분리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강력한 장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인데, 샘 알트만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죠. 사실 이제 어, physical 에이아이 이런 측면에서 보면 아직 샘 알트만이 만든 건 소프트웨어에 불과합니다. 이게 하드웨어로 넘어와서 물건을 만드는 제조의 영역으로 들어오잖아요. 아, 요거는 <laughs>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게다가 지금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는 어, 소프트웨어에서 하드웨어로 넘어오고 그리고 physical 에이아이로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아이 물론 그 샘 알트만의 에이아이 그 모델 너무 중요하긴 하지만 잘 넘어갈 수 있느냐, 요거는 굉장히 아주 큰 question mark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한번 좀 말씀드려 볼까요? 자, 샘 알트만과 일론 머스크와 관련해서 레버리지라는 관점에서 혹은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의 미래라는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한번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저는 이 두 사람이 탈인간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어, 새로운 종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인 거죠. 왜냐하면 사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보상 패키지를 일조 달러 규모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보상 패키지가 와, <laughs> 일조 달러. 근데 일조 달러로 준다? 아, 이거는 뭐 오케이, 뭐 그럴 수 아, 있나? <laughs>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는 천오백 원 곱하면은 천오백조 원입니다. 솔직히 여러분 중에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일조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 있나요? 어마어마한 천, 부자잖아요. 그것도 아니고 천오백조 원을 들고 있게 된다라는 건데, 이 정도의 보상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면 일반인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도 이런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사실 보면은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그동안에는 보상 패키지에 나와 있던 시간보다 더 빨리 목표를 이루면서 보상을 받았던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조 달러, 아, 이게 가능한지 이런 고민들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지금 뭐 샘 알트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샘 알트만 역시 마찬가지로 탈인간급, 그래서 이제 뭐 홍채 인식을 해라. 어차피 인간이 에이아이보다 안 되고, 아, 우리 에이아이가 되면은 뭐 매출 뭐 몇 조, 몇백 조 되는 회사지 뭐 이러면서 이제 어, 이야기를 하는데 홍채 인식도 해라. 그리고 뭐 이렇게 기본소득 줄게 뭐 등등, 내가 이제 짱이야. 뭐 어디다가 이제 뭐 왕관을 쓰고 있고 뭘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샘 알트만 역시 어, 본인 스스로는 에이아이가 사람 이상의 어, 탈인간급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만에 대한 이야기를 레버리지라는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관점에서 지금 이제 뭐 시장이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에이아이가 실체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체가 있어서 어, 사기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되면 주가는 또 한 번 랠리를 펼치겠지만, 샘 알트만이 알고 봤더니 이거 사기친 거네, 어, 이 문제 있네, 엔비디아 이거 다 힘들어지겠네 라고 한다면 좀 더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아이는 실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실체는 결국 에이아이가 어, 이 세상을 바꾸는 에이아이 경제, 에이아이 산업, 에이아이 무엇으로인가로 어, 연결이 될 텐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기까지 연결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중간중간에 이렇게 아, 아닌가? 에이아이 없나 봐. 에이아이 버블이야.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겪으면서 갈 것이고, 이 과정이 힘들기 때문에 우리 투자가 힘든 것 아닌가. 그리고 지금 상황도 어떻게 보면 그 힘든 구간 한복판을 지나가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샘 알트만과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이었습니다.